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경북의 한 중학교에서 양궁부 선배 학생이 후배를 활로 쏴 상처를 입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피해 학생은 정신적 고통에 시달리고 있지만 학교 측은 사건을 덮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경북 예천의 한 중학교. 전국 양궁대회 준비를 위해 지난 4일 교내 훈련이 한창이었습니다. 코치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3학년 A군이 1학년 B군을 겨냥해 3m 정도 거리에서 활 시위를 당겼습니다. 화살은 그대로 B군의 옷을 뚫고 등에 또렷한 상처를 냈습니다. 이 일로 B군은 일주일 넘게 병원 치료를 받았고 아직도 심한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솔직히 그냥 무섭다는 말밖에 안 해요. 잠도 잘 못 자고요. 잠깐 잠들었다가도 깜짝깜짝 놀래고.
피해 학생 측은 같은 초등학교를 나온 A군이 수년 전부터 머리를 때리고 따돌리는 등 괴롭혀왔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학교 측은 이 사건을 덮는 데 급급했습니다. 피해 학생 부모에게 올림픽으로 양궁이 축제 분위기인데 이번 사건으로 가라앉을 수 있다며 합의서와 합의금을 제시하며 회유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또 피해 학생이 동의했다는 이유로 사건 직후 이틀 동안 가해 학생과 같이 훈련을 받게 하는 등 피해자 보호에도 소극적이었습니다.
원칙이 원래 옛날에 무조건 분리인데 거기 6월 21일자로 개정 공문이 왔어요.
네. 학생한테 그렇게 선택권을 주도록 돼 있어요? 네.
예, 예.
피해 학생 측은 급기야 경찰에 이번 사건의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덮으려고만 하는지 저는 이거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북교육청은 오는 27일 학교폭력심의위원회를 열어 가해 학생의 처벌 수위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
경북 공공배달앱 먹깨비가 다음 달 9일 출시됩니다. 안동과 포항, 구미 등 11개 시군에서 동시 출시되는 먹깨비를 이용하면 가맹점은 가입비와 광고료 없이 수수료 1.5%만 부담하면 되고 소비자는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경상북도와 시군은 가맹점 모집을 계속하는 한편 소비자 가입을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한국지방자치학회가 주관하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 농어촌 기초자치단체 부문 종합 2위, 경북 1위를 차지했습니다. 청송군은 이번 평가에서 현장 중심의 소통행정과 어르신 일자리 확충, 농민수당 시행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지자체 평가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재정 역량 분야에서는 82개 군단위 지자체 가운데 1위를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이었습니다.